안녕하세요. 하루반찬입니다. 오늘은 호텔 한식 뷔페에 이렇게 나오는 돼지 갈비찜으로 해가지고 누린내 없이 입맛을 사로잡을 수 있도록 아주 맛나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돼지갈비는 한 근 반 정도 준비를 했고요. 그리고 양념장은 600g 기준으로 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요 크기는 아저씨께서 아주 먹기 좋은 크기로 해서 잘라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요거 이제 기름 같은 거 있으면은 떼어내고 장칼집을 좀 주신 다음에 찬물에 한 30분 정도 담가서 핏물을 좀 빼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그 뒤에는 이제 향신채소하고 이런 거 된장 풀어가지고 부드럽게 삶은 다음에 찬물에 헹궈 가지고 거기 뜨는 이물질 같은 거 있으면 그것도 완전히 제거해 주신 다음에 양념장에 재우면은 누린내가 싹 없어지고 아주 맛있어요. 네, 30분 동안 담가 놓도록 하고요. 그리고 양념장을 좀 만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설탕 3스푼, 깨소금 2스푼, 마늘 2스푼, 다진 파 3스푼, 다진 생강은 한 반 스푼 정도만 넣어주세요. 간장 6스푼, 청주 1스푼 반입니다. 네, 물은 2컵 반입니다. 종이컵 기준으로. 참기름 1스푼, 이렇게 좀 섞어 놔 주시고요. 들어가는 야채를 좀 손질하도록 하겠습니다. 당근은 한 2분의 1개 정도 준비를 해주시면 되고요. 저는 이렇게 당근 같은 거를 좋아하다 보니까 좀 한 개를 준비를 해봤어요. 그리고 적당한 크기로 이렇게 자르신 다음에 이렇게 반으로 해주셔가지고 모서리 요거는 좀 정리를 동글동글하게 하도록 하겠습니다. 이렇게 끓이다 보면 또 모서리가 으깨지고 하면은 지저분하니까 이렇게 하는 거고요. 그리고 손님 올 때 <laughs> 아니면은 그냥 번거로우시면 그냥 하셔도 괜찮아요. 그리고 이렇게 모서리 다진 이렇게 깎은 당근 같은 경우에는 버리지 마시고 요거 잘게 다져 가지고 계란 요리하실 때 넣으셔도 괜찮죠.
네, 무도 한 3분의 1이나 좋아하시는 만큼 넣으시면 되시고요. 그리고 무 대신에 감자를 넣으셔도 괜찮습니다. 그래서 요거 무도 똑같아요. 적당한 크기로 하신 다음에 요 모서리 이렇게 좀 다듬어 주시고요. 그리고 요 무 모서리는 이제 또 버리지 마시고 잘게 다져 가지고 된장국 끓이실 때 요거를 넣으시면 또 시원해요, 국물이. 그러니까 그렇게 한번 응용해 봐 주시고요. 네, 그리고 당근 2분의 1개 정도 넣을 건데요. 요거는 폭을 한 1cm 정도로 해서 잘라주시면 되세요. 네, 그리고 홍고추 한 개나 한 두 개 정도 어슷어슷하게 썰어주세요. 네, 그리고 고추씨는 이렇게 솔솔 이렇게 톡톡 하면서 제거해 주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찬물에다가 담그셔 가지고 고추씨를 제거해 주세요. 네, 그리고 대파는 한 대 정도 됩니다. 그래서 요거는 한 2cm 길이로 해가지고 썰어 주시면 됩니다. 물은 종이컵 기준으로 했을 때 4컵 정도 잡아주시면 되고요. 그리고 된장 한 스푼. 네, 그리고 마늘은 한 4알 정도 되고요. 반으로 갈랐습니다. 양파는 4분의 1개 정도, 대파는 2분의 1대, 하면은 돼지 갈비를 넣어 가지고 완전히 좀 익혀주세요. 네, 그리고 이렇게 끓을 때 돼지갈비를 넣어야 이제 고기 표면이 이렇게 바로 좀 응고가 되면서 육즙이 빠져나가지 않아 가지고 맛이 좋아요. 네, 그러면 이렇게 돼지갈비를 넣어주세요. 그리고 완전히 익힌 다음에 찬물에 이렇게 살살 씻으면서 이제 표면에 이렇게 나오는 이물질들이 있습니다. 예, 그런 거 제거해 주시면 됩니다. 네, 이제 찬물에다가 좀 깨끗하게 살살 씻어서 헹궈 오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제 냄비에 만들어 놨던 양념장이랑 삶은 갈비 그리고 양파랑 무 이렇게 넣으시고 센 불에서 한 5분 정도 끓여주세요.
네, 이렇게 센 불에서 한 5분 정도 끓였으면은 이제 뚜껑 열고 중간 불 하셔가지고 한 20분 정도만 졸여주세요. 네, 국물이 좀 남아있을 때 그 양파랑 홍고추, 대파 넣고 좀만 익혀주세요. 네, 이제 갈비하고 요 채소 양념장이 아주 고루 잘 밴 것 같아요. 이제 그래서 그릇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드디어 완성이 됐고요. 한번 이거를 저희 딸아이랑 시식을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맛있어.
야, 그렇게 말하지 말고 좀 제대로.
응? 진짜 맛있어.
네, 맛을 봤습니다. 아주 부드럽고요. 양념이 달지도 짜지도 않으면서 입에 착착 감기는 게 너무너무 맛있는 거 있죠. 여러분 요번에 꼭 만들어서 드셨으면 좋겠어요. 항상 건강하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.